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빛고을노인건강타운 본부장입니다. 이름 김용덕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건강하게 사는 것은 노인이 되어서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어렸을 때부터 건강하게 사는 방법이 뭔가를 고민하고 실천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여러분들이 지금 아주 젊잖아요. 예, 앞으로 이십 년을 살면 여기, 여기에 계신 어르신들처럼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미리 체험해본다, 삶을 미리 체험해본다 생각하고 오늘 하루 보냈으면 좋겠고요. 어, 제가 살면서 아주 건강하게 사는 방법 중 하나가 뭐냐면 박수를 잘 치는 거예요. 박수를. 근데 박수를 잘 칠 때 함성과 함께하면 훨씬 더 좋다고 그래요. 그래서 딱 그거 한번 잘하면 제가 말을 바로 끊고, 어, 다른 걸 진행을 하고, 그럴 때면 계속 제가 한 삼십 초 이렇게 해버릴 테니까 한 번만 제가 더 소개를 하면 여러분들이 박수와 함성으로 확 이곳이 떠나가도록 밖에 계신 우리 어르신들이 뭔 일이다냐 하고 깜짝 놀라도록 한번 해주세요. 저는 빛고을노인건강타운 본부장 김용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됐어요, 됐어요. 아, 말을 빨리 끝내라는 뜻으로 알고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빛고을노인건강타운은 대한민국의 노인복지 일 번지입니다. 광주가 자랑하는 삼 대 자랑거리가 있어요. 뭔지 아시는 분은 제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멋진 선물. 자, 예. 오일팔 무등산. 와! 어떻게 알았어요? 어? 일본에서 봤어요? 대단하시. 얘기 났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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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 났어. 예, 작년에 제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걸 기억하고 오늘 얘기했네요. 바로 오일팔 무등산 빛고을노인건강타운이다. 여러분들이 광주의 삼 대 자랑 중에 하나인 빛고을노인건강타운에 왔으니까 오늘 여러분들의 할머니 할아버지들과 함께 멋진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고, 점심도 드실 거예요. 근데 점심을 우리 어르신들은 생명을 얻는 길이에요. 하루에 한 끼 점심을 드신 분도 계시고, 물론 아침, 점심, 저녁 세 끼를 드신 분도 계시지만 우리 어르신들의 점심 한 끼를 위해서 이 빛고을노인건강타운에 오신 분도 계세요. 그래서 밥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고 밥 먹을 때 절대로 남기시면 안 되고 다 먹도록 했으면 좋겠다. 오늘의 미션, 밥을 남기지 않는다. 이렇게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